아삐랑 응원 가자. <laughs> 네.
가자.
강원대 대전, 대전대 강원 경기에 왔습니다. 오늘 몇 라운드예요?
몰라.
몰라? 오늘 이십이 라운드인 것 같아요. 오랜만에 강원 강릉 종합경기장에 왔습니다. 아, 날씨가 너무 더워요. 비가 올 줄 알고 어, 비가 올 줄 알고 우리 촬영도 못했는데 비가 안 오고 지금 해가 쨍쨍 뜨기도 하고 구름이 많긴 하지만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.
한 달 됐어 경기한 지. 네.
오랜만에 강원에 왔는데 강원 팬들이 엄청 많아졌어요. 봐봐. 오, 많아졌어요. 대전 대 강원, 강원 대 대전 경기. 서준이 생각이 어때요?
화이팅!
어떨 것 같아요?
비길 것 같아.
이길 것 같아? 아, 이겨야 된다. 아, 맞, 이겨야 된다. 무조건 이겨야 된다. 이기고 점수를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전북 점수를 좀 좁혀야 된다. 전북도 오늘 경기가 있어요.
근데 일 등은 못해.
어, 일 등 못하지만 해야죠. 자, 지금부터 이제 경기를 집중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삐랑 응원하자.
응원하자.
사왔어요. 잣엿 한번 먹어볼까요? 대전시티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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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노래, 우린 영원한 대전의 아들. 강원전 전반전 경기가 끝났습니다.
네.
영 대 영인데 어땠어요?
못해요.
못해요? <laughs> 유효 슈팅이 우리도 몇 개 있었어요, 그렇죠? 한 두 개 정도, 세 개? 그리고 김현욱 제끼고 슈팅, 오른발 슈팅이 있었는데 아, 골키퍼가 슈퍼 세이브를 해버려가지고 막혔어요. 그리고 우리도 이창근이 슈퍼 세이브를 한 두 개는 했어요. 가브리엘이 아, 오늘 몸이 좋은가 봐요. 슈팅도 많이 때리고.
일 대일 잘 막았어.
음, 전반전이 어떻게 흘러갔는지도 모르게 정신없이 흘러갔어요. 여전히 전술적으로 뭘 준비했는지 잘 모르겠는 그런 플레이.
슈, 슈팅을 해야 될 땐 안 하고 안 해야 될 땐 해.
음. 후반전에 이제 우리 원정석 쪽으로 이제 공격을 할 테니까 후반전에는 더 공격적인 모습을 좀 기대하고, 새로운 선수들도 많이 오고 지금 휴식기가 지나면서 전술적인 준비를 많이 한다고 했는데 아, 어떤 준비를 한 걸까? 세 시간 반, 네 시간이 걸려가지고 강릉 경기장까지 왔는데 오늘은 꼭 좀 이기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쵸?
네.
그리고 저희는 서포터즈석에 있기 때문에 계속 우리 일어서서 경기를 보면서 응원을 하고 있거든요. 원정석에 있으면 좀 더 체력 소모가 많고 서준이 땀도 많이 흘리고 있잖아. 재미없는 경기를 하면 또 팬들이 실망을 할 수도 있죠.
그래서 안 와.
음, 다음 경기에 또 안 갈 수도 있고. 대전이 아직은 그래도 이제 이 위 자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.
삼 위야 지금.
왜?
김천. 골 더 많이 넣었어.
진짜? 오늘 이겨야지 되네? 정신 차리고 제대로 해서 우리 응원 끝까지 열심히 하고 대전 꼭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줍시다. 아시겠죠?
아삐랑 응원하자.
아삐랑 응원하자. 포항이 전북을 지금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경기 이겨서 삼십팔 점까지 어, 따라잡는 거지.
저 계속 해봐.
봅시다.
와, 나 저거 사진.
뭐, 뭐 살 거야?
때문에 소리 때문에.
아니, 이미, 이미 넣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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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었다!
새끼 맞네, 맞다. 어, 넣었나 봐. 넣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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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었다.
예! 어?
어? 이거라고?
뭐 하는 거야?
아니,
피케이 아니야.
맞아.
구십 분의 축제 너와 함께 노래 줄 때 울려와. 아니 엄마 또 와. 아, 야, 아. We go, we are the purple. 끝까지 싸워 이겨라. 끝까지 싸워 이겨라. 끝까지. 저희가 자, 세 시간을 넘게 버스를 타고 왔는데, 아, 자, 이렇게 경기를 끝내고 나왔습니다. 아, 구십 분까지 우리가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죠? 추가 시, 추가 시간이 칠 분이나 주어졌고 추격골을 한 골 먹었어.
아니, 추가 시간 무슨 칠 분이야. 뭐 했는데? 어.
그래서 이 대 일이 됐는데 이 대 일 된 게 오 분이었어, 오 분.
근데 육 분에 또 먹혔어.
근데 일 분 남기고 또 먹었어. 와, 진짜 이거 너무 스트레스입니다, 진짜. 우리는 이 대 영으로 다 이기고 있다가 완전 진 것 같은 기분이고, 아, 스트레스 받아.
마지막에 먹혀가지고.
강원 원정도 이제 끝이 났고요. 다음은 수요일 날 어디에요?
울산.
수요일 날 울산에도 또 가야 됩니다. 일단 오늘은 저희가 아삐와 운동하자 영상을 찍을 수가 없, 없었어요. 시간이 없어서 못 찍어서 내일도 일- 다른 일정이 있어서 촬영을 못 하니까 기록 남긴다 생각하고, 아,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
내일도 시간이 없어요. 가족.
대전 팬은 없지만 무가 지금 몇 번째냐 지금. 그것도 다 이기고 있는 게임을 이렇게 해버, 해버리다니. 그치?
어, 집 귀가 아홉 시?
아, 이제 지금 몇 시야? 음, 아홉 시 십오 분. 버스 타고 집에 가면 열두 시 반, 한 1시 가까이 되겠네요.
그렇네, 열두, 그렇겠네.
아, 힘듭니다. 힘들어.
아삐랑 응원하자.
아삐랑 응원하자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지금 시간 새벽 한 시 삼 분. 한 시가 넘어서 대전에 도착했습니다. 강원까지 가서 열심히 응원을 했는데 피곤하지? 아, 언제 씻고 자냐? 가서 씻고 자자.